유월 삼일 아침마당 화요초대석에서는 배우 이제훈과 개그맨 김현철 씨가 출연해 최근의 근황과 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 끝없는 도전의 배우 이제훈. 먼저 최근 종영한 제이티비씨 인기 드라마 협상의 기술에서 윤준호 팀장 역을 맡았던 이제훈 배우가 출연하는데요. 이십 대 후반 정도의 동안 외모와는 달리 이제훈 배우의 나이가 벌써 마흔 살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제훈 배우가 출연한 인기 드라마나 영화가 참 많죠. 드라마 시그널, 모범택시, 협상의 기술과 영화 건축학개론 등을 대표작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 오월 삼십일 개봉한 영화 소주전쟁에서 기업을 노리는 글로벌 투자사의 에이스 최인범 역할의 주연을 맡았다고 합니다. 사실 요즘엔 유튜브 웹 예능이나 티비 예능 프로그램 등을 통해 신작을 홍보하는 추세라 이제훈 배우의 아침마당 출연은 꽤나 파격적으로 느껴지는데요. 폭넓은 연령층의 시청자들과 소통하기 위해 아침마당을 선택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방송 예정인 드라마 두 번째 시그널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무척 애정하는 작품이라 다음 시즌이 무척 기다려지네요. 아침마당 화요초대석 멈추지 않는 열정, 끝없는 도전의 배우 이제훈 편에서는 소주전쟁 홍보와 함께 또 어떤 이야기를 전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지휘자가 된 지휘 퍼포머 김현철. 또 방송에서는 최근 평택 페스티벌 오케스트라 상임지휘자가 되어 화제가 된 개그맨 김현철 씨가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에스비에스 특채 코미디언 출신인 김현철 씨는 코미디 프로그램을 통해 버벅대면서 논평하는 아저씨로 유명했다고 하는데요. 서울예술전문대학 연기과 전설의 학번으로 안재욱, 신동엽, 류승룡, 황정민, 정재영, 임원희, 최성국 등과 동기라고 하네요. 특히 한 프로그램에서 지휘자 역할을 맡아 큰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지휘에 관심이 많아진 그는 사십 대 늦은 나이에 공부를 시작해 지휘자의 길로 들어섰다고 하는데요. 진짜 지휘자들에 대한 예의 차원에서 본인을 절대 지휘자라 하지 않고 지휘 퍼포머라 칭하고 있으며 다양한 지휘 퍼포먼스 활동을 통해 클래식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는 개그맨보다 지휘자로 더 유명한 그는 평택시 홍보대사이기도 한데요. 평택 페스티벌 오케스트라 상임지휘자를 맡으며 그의 지휘 실력을 한 번 더 증명했다고 합니다. 방송에서는 지휘 퍼포머라고 자신을 지칭하는 김현철 씨가 전하는 클래식 지휘에 대한 진정성과 함께 특유의 능청스런 입담을 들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세한 출연자 프로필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 참고하세요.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